시편 90편 1절로 17절까지 말씀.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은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clears throat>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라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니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노인인가 어른인가? 저와 여러분이 신앙 안에서 믿음의 어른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덴마크란 나라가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전쟁 배상금을 갚아야 됐어요. 그 당시는 전쟁하고 나면 배상 청구권을 해서 전쟁 비용 전체를 이제 청구하는 겁니다. 진나라한테. 그 진나라한테 청구하는데 돈으로 갚든지 돈을 못 내면 땅을 내놔야 됐거든요. 그래서 덴마크의 가장 좋은 땅을 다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황무지밖에 남지 않았을 때 낭만과 절망에 있는 그 덴마크에 어른이 한 분 계셨습니다. 누가 계셨다고요? 어른이 한 분 계셨어요. 이분 목사님이셨어요. 그룬트비라고 하는 목사님이 분연히 일어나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밖에서 이런 것 안에서 되찾자. 하나님이 우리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 그렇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황무지들을 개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간척사업하고 개간하고 해서 덴마크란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덴마크, 미국, 유럽에서 낙농대국으로 유명한 덴마크가 그렇게 일어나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나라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정말 위기의 때에는 누가 필요하냐? 어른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어른 한 분 계시면 그 한마디 무게가 그냥 큰 중심축이 되어지는 거예요. 전 대구에서 이렇게 목회를 할 때 저는 우린 통합측이지만은 합동측에 참 부러운 면이 있더라고요. 통합측 목사들은 다들 이제 자기 잘난 맛에 교계 어른 위에 어른들이 한마디 해도 괌치고 막 그러는데, 합동측은 그게 그 서문교회에 이성은 목사님이란 분이 계셨고, 그 다음에 대구 동북에 김덕신 목사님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이 교회 어떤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그분들이 어른으로 나서는 겁니다. 가서 집회 한번 하고 양쪽을 이렇게 추스리면은 서로 양쪽이 말을 들어요. 말을 들어서 싸웠던 교회가 화목해지고 무너진 인생들이 다시 새롭게 쓰는 그런 은혜가 그래 부어지더라고요. 아, 참 부럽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른이 있는 것이 축복이지요. 할렐루야. 근데 어떤 데는 어른 아닌 사람이 어른 노릇하면서 하면 그걸 꼰대가 돼버립니다. 꼰대가 되면은 될 일도 안 되게 틀어버리고요. 그래서 엉뚱한 방향으로 일을 틀어가지고 일을 더 꼬하고 더 어려워지게 만드는 경우들을 우리는 더러 많이 보게 돼요. 젊은 날에는 그걸 비판했는데 저도 나이 50이 넘어가잖아요. 이제 60이 되면은 입도 이 말도 참 하기 어렵다 생각이 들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어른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지요. 구룡포 출신의 목사님 중에 어른 될 만한 분이 몇 분 계십니다. 누군지 압니까? 예? 윤덕수 목사님 아십니까? 윤덕수 목사님은 저희 통합적 교계에서 존경받는 어른이었더랬습니다.
영락교회 부목사님 하시다가 나와서 이제 강북 제일교회 담임 목사님을 하시는데 밑에 부교역자들을 그렇게 길러내셨어요. 근데 그분이 목회하시다가 쓰러지셔서 반신을 못 쓰게 되었습니다. 반신을 못 쓰게 되고 말도 못 하시게 됐어요. 말도 못 하시게 됐는데 강북제일교회 성도님들이 그 목사님의 인격과 그걸 막 존중해서 3년 동안이나 그분을 기다리신, 3년 동안 병상에 누워 계신 목사님을 이렇게 수발 들면서 강단에 돌아오기를 그대 기다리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돌아오셨는데 팔을 이렇게 못 쓰시는, 한쪽 팔을 못 드시고, 근데 죽었다가 <laughs> 살아나신 분이, 죽을 분이 오셔가지고 말씀을 전하니까 이분도 목숨 내놓고 복음을 전하고, 목숨 내놓고 목회를 하시고, 목숨 내놓고 집회를 그렇게 다니시더라고요. 부산에 있을 때 성회를 오셨는데 성회 오셔가지고 사례비 한 푼도 안 받으시더만요. 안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그렇게 온몸을 그냥 던져서 그래서 하시다가 그렇게 돌아가셨더랬어요. 여러분, 어른이 있다고 하는 거 너무나 큰 축복이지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어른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하면 얼마나 큰 복이겠습니까? 할렐루야. 예, 그건 너무 귀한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여러분이 그 위치에 대해서 어른이 된다고 할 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어른입니까? 예, 어른입니까? 나이는 분명히 집안에서 가장 연장자이거나 어른의 위치에 있지만은 실제로 그 어른스러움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자제분들이나 여러분의 자부나 손주들에게 그렇게 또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렇게 대하고 권면하고 할 만한 그런 어른인가라고 할 때는 우리 스스로 좀 부끄러움들을 우리가 그렇게 가집니다. 직분상 목사라는 자리가 교회의 어른의 자리잖아요, 사실은. 근데 목사라는 직분은 어른의 직분인데 실제로 어른스러움이라는 것이 내 안에 있는가 라고 할 때는 저도 부끄러운 게 너무 많고 역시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렇지요. 하지만 주 안에서 이것을 만들어가고 차근차근 되어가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은혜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노년이 되면 우리 몇 가지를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세상 사람과 똑같이 관리해야 될 게 뭐냐 하면 따라합시다. 건강관리.
건강을 위해서 몇 가지 하셔야 돼요. 방익지 집사님이 앞에 앉아 계신데, 방 집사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모차 끌고 온 구렁포를 다 이렇게 돌아다니십니다. 좀 속되게만 싸돌아다니십니다. <laughs> 근데 얼마나 귀한지요. 매일 아침마다 들에 돌아다니시는데 저 어른이 매년 겨울 되면 식사하실 때 소고기 같은 거 못 드십니다. 저분은 소고기 못 드시고 그다고 바닷고기도 못 드세요. 오직 풀만 드시는 소 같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근력이 약하시고 겨울만 되면은 병원 신세를 매번 졌어야 됐어요. 그런데 매일 아침마다 유모차 끌고 운동을 늘 그래 하시면서부터는 지난 겨울도 병원 안 갔지. 코로나 창궐하는 중에도 병원도 한번 안 가고 그냥 자기 건강관리를 참 잘하시는 우리 집사님이세요. 근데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해야 될 게 있는데, 첫 번째는 음식 먹는 거. 음식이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잖아요. 잘 드시고 잘 소화시키시고 체질에 맞는 거 드시고, 육고기보다는 바닷고기가 좀 더 낫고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을 적절히 드시는 거, 이런 거 필요하지요. 두 번째는 체온 관리예요. 체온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특별히 연세가 드시면 혈액순환 자체가 약해지기 때문에 뇌졸중 위험이 젊은 사람보다 2배쯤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머리가 벗겨지기 시작하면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원 목사 모자 쓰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철만 되면 빵 모자 이래 쓰고 나옵니다. 새벽기도 나올 때 특히. 머리에 체온이 떨어지면 뇌졸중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털이 많으면 괜찮은데 없으면 모자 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 씁니다. 어쨌든 체온 관리 따뜻한 데 자주 가시고 목욕 가고 혈액순환이 약하기 때문에 그걸 잘 도와주는 그런 그 작업들이 필요하지요. 세 번째는 이제 음식, 체온, 적절한 운동 이런 것들입니다. 두 번째 관리해야 될 게 뭐냐? 마음 관리. 무슨 관리요? 마음 관리. 속상할 일 나이 들어도 생긴다 안 생긴다? 생깁니다. 생기는데 그 생기는 원인들이 때로는 자녀한테서 올 때도 있고 손자들한테 올 때도 있고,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고? 이 소리 수없이 들을 수 있다 없다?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자제분들 사이에서 유산 문제나 이런 것들이 첨예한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중재해 주기를 누구한테 요구하냐? 엄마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요구하는데 그걸 중재하려고 하니까 이쪽 말도 저쪽 말도 머리가 아프고 마음도 상하고. 그런데 마음 관리 하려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이게요? 상황에 부딪히면 어렵습니다.
상황에 부딪히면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그때도 마음 상할 일이 있을 때는 주님 앞에 다시 나와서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푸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 관리, 아예 관여를 안 하든지 그런 일에 관여를 안 하든지 어쨌든 여러분의 마음이 잘 관리가 돼야 됩니다. 세 번째 관리해야 될 건 돈 관리입니다. 무슨 관리? 돈 관리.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제일 뭐하다? 돈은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노령연금을 받고 사시는 분이든지 자제분들 용돈을 주고 가지고 그 돈 가지고 쓰든지 아니면 안종범 고사님은 기도 제목이 한 달에 11조 10만 원 하게 하옵소서. 안 고사님요? 네, 11조 10만 원 하게 하옵소서 합시다. 11조 10만 원 하려면 얼마 벌어야 됩니까? 100만 원 벌어야지. 나물 팔고 뭐 해가지고 이제 100만 원 벌어가지고 이제 목사 짜장면도 사주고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돈이 수입이 어떤 걸로 들어오든지 간에 쓰는 거와 버는 것이 균형이 잡혀야 됩니까? 안 잡혀야 됩니까? 잡혀야 되잖아요. 돈이라고 하는 게 10만 원 들고 나가서 시장바닥에 나가서 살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훌 써보면은요, 흩어져 보면은 그냥 100만 원 다발도 쓰고 나면은 일주일이 못 가고 뭐 3일도 못 갈 수 있는 게 돈이잖아요. 그래서 돈 관리가 절대 중요하죠. 근데 이거는 세상 사람이나 연세 드신 여러분들이나 모두 다 잘 관리해야 될 몫들이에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관리를 잘못하면 그 어려움을 겪는 건 세상 사람이나 우리가 똑같습니다. 신앙인은 여기에 더해서 몇 가지를 더 관리해야 되는데 한번 따라해보세요. 영성관리. 예, 여러분의 영성이 하나님 앞에 잘 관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성 관리가 잘 되면 육체 관리나 모든 것에 부족함이 있어도 다 뛰어넘는 은혜를 우리에게 안겨주어요. 그래서 신앙 관리가 잘 되면 죽음 너머에 천국이 나한테 예비되어 있는데 오늘 좀 가난한 것도 견뎌낼 수 있고요. 오늘 좀 불편한 삶도 견뎌낼 수 있고요. 남이 나한테 좀 섭섭하게 한 것도 내 영성이 깊으면 그것도 뛰어넘어가는 은혜도 그렇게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신앙 안에서 여러분의 영성이 바르게 잘 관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잘 관리할 수 있습니까? 그 영성 관리가. 여러분, 혼자서 잘하면 혼자서 잘 하시소.
예? 은행에 넣어놓은 통장에 돈을 내 혼자 잘 관리할 줄 알면 내가 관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관리할 줄 알면 되지요. 근데 내가 잘 관리 못하면 그 돈을 맡겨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돈을 관리해 줄 사람한테 맡겨야 되는 거고, 신앙관리가, 영성관리가 혼자서 잘 되시는 분들은 집에서 혼자 기도하시고 CT에서 방송 들으면서 <coughs> 찬양도 따라 하시고 뭐 그래 하시고, 효도 라디오를 공동구매해서 들으려고 했는데 그 효도 라디오가 좋은 물건인데 그게 뭐 부속이 하나 없어가지고 생산을 지금 못한대요. 그래서 한 3개월을 기다려야 된답니다. 근데 그거 틀어놓고 이것저것 여러분의 신앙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교회를 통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겨드릴게요. 그래서 혼자서 잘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잘하시면 되고, 핸드폰에 요즘 너무 좋은 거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들 통해서 여러분의 영성이 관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성 관리가 돼야 천국에 대한 확신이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사람에 따라서 임종을 앞두고요, 어느 장로님이신데 무슨 돌아가시는 무슨 유언이나 남길까 싶어서 자녀들이 다 모였는데 장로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이구 목마르다 그러시더니 그 다음 무슨 말씀하시는가? 야야, 막걸리 한 사발 가져온나? 그리고는 막걸리 한 사발 벌컥벌컥 드시더니 천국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우리 좀 돌아가셔 버렸어요. 어쩌겠단 말입니까? 여러분, 영성관리가 잘못되면 늙어서 연세 드셔가지고 임종 앞에서 이런 소리 하게 된다고요. 근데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있는 천국이 없는 것도 아니고 주님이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끝나는 것도 아니니까 지옥 갔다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덕은 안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 믿는 믿음의 터 안에서 신앙의 영성이 잘 관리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잘 안 되면은 교회라는 것을 통해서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잖아요. 매일 저녁마다 기도회를 하고 저녁에 일찍 주무시는 분들이 계신다 싶어서 뭐 새벽기도도 안 오시는 뇌졸중 이런 것 때문에 저혈압이 있어서 못 오겠습니다 이런 분이 계셔서 고민하다가 수요일날 낮에 기도회 한 번 더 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영성이 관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신앙 안에서 노년의 삶을 믿음 안에 살아가게 되고, 그런 속에서 여러분 한마디 말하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살아온 한마디 말이 무게 있는 말이 돼서 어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을 하는 사람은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그 말하는 말이 진실하냐 이거예요. 거짓말하는 것으로는 힘을 가지지 못해요. 진짜를 말하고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가 말하는 것을 잘 전달해내는가, 이건 스킬이, 기술이 필요하죠. 세 번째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자기가 말한 대로 살고 있는가. 자기가 말하는 대로 살고 있는가. 이 세 번째 질문 앞에 정직하게 반응할 때 그 사람이 어른인 겁니다. 그 사람의 말에 무게가 있는 거예요. 앞에서는 이 말하고 뒤에 돌아서서는 딴 행동을 하면서 앞에 보이기엔 이렇게 말할 때 위선적인 것이지요. 그 사람은 그냥 말쟁이일 수 있지만은 어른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말이 어른의 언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 앞에 서세요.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그 한마디 말 한마디 가지고 여러분이 그거 붙들고 살아가세요. 그리고서 집안에 무슨 일이나 가정 안에 무슨 일이나 교회 안에 무슨 일이나 중심을 한마디 가지고 딱 말해보세요. 어른으로 대접해주고 그 어른의 말 앞에 겸허해지는 우리 공동체가 될 겁니다. 할렐루야. 자, 모세는 하나님 앞 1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뭐가 되셨나이다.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쭉 했는데 3절에 주께서 사람을 뭐로 돌아가게 하셨다? 티끌로 돌아가게 하셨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창세기 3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너는 흙이니 무엇으로 돌아갈지니라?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흙으로 돌아간 인생으로 살아갈 때 그때부터 인간의 삶에는 끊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죄가 끊어지지 않고 죄 지은 사람이 괜히 한마디 툭 뱉는 것 때문에 상처받는 것이 끊어지지 않고 죄와 상처 속에서 역사하는 사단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고 그 속에서 땅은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키를 내고 쓴 열매를 저주가 끊어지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간 인생들이 티끌로 돌아간 인생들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하는데 이렇게 말해줘요. 주께서 그들을 무엇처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뭐하는 것 같으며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뭐같이 풀같은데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져서 뭐한다? 마르는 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티끌로 돌아간 인생은 이와 같은 거랍니다. 우리는 주의 노에 뭐해지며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어디 앞에 놓으시고 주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셔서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고 우리의 평생이 다하였나이다. 연수가 70이고 강건하면 80, 요즘은 바뀌었지요. 우리가 연수가 70부터 80, 90이고 강건하면 120세, 재수없으면 150세까지 사는데, 하지만 그 연수의 자랑은 역시 무엇이고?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게 노인의 인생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티끌로 돌아간 인생이 하나님 앞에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이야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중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여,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무슨 마음을 얻게 하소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내 때가 어떤 때인지, 회개해야 될 때인지, 용서해야 될 때인지, 이겨내야 될 때인지, 믿음의 삶을 선택해야 될 때인지 나의 때를 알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그 일에 바르게 처신해서 지혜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2절에 13절에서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여호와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돌아오소서라고 하는 말은 거꾸로 따라합시다. 내가 여호와께 돌아가겠습니다. 탕자의 심정으로 내가 여호와께 돌아가겠습니다. 이게 맞물리는 말이에요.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돌이키겠사오니 주님도 내게 돌이켜 주옵소서. 그게 모세의 기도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뭐하게 하사 만족, 내 영혼에 만족함을 주시고 내 영혼 속에 기쁨과 평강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이 말은 뭐냐? 성령 다시 부어달란 말이에요. 에덴 동산으로 다시 되돌리키시는 은총을 주옵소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주의 성령 안에서 온 동산에서 기쁘고 행복하고 영원히 살았던 그 은총의 때로 다시금 돌이켜 주옵소서, 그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셔서 우리와 우리 자손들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내 주셔서 우리를 복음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에덴의 그 아름다운 영광으로 티끌로 돌아가는, 죄를 지어서 티끌로 돌아갔던 그 인생이 다시금 주의 성령 생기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그때로 돌이키게 해 주옵소서. 그게 모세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주는 대대에 우리의 뭐가 되셨나이다.
그렇죠.
할렐루야. 주는 우리의 대대의 뭐가 되셨나이다. 거처가 되셨나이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풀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주님이 에덴의 영광을 주셔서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이 고백이 민족과 역사 안에서 교회 안에서 풀어지게 되고 여러분의 가문 안에서 풀어지게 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외정시대 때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여러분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는 민족이 우리 민족이잖아요. 돛대가 어딨습니까? 삿대가 어딨습니까? 하지만 하늘에 뜨는 저 달도 돛대도 없는데 삿대도 없는데 가기도 가기도 잘도 가는구나. 그러니 저 달처럼 이 민족도 돛대도 없고 삿대도 없지만은 샛별이 등대니까 그것 안에서 길을 찾아서 지기를 갔으면 좋겠다는 고백이 우리 민족의 노래였습니다. 일종의 찬송가지요. 동요처럼 지어놓은. 그런데 여러분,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길을 찾아서 돛대도 없고 삿대도 없는 나라가 외정 지나고 6.25 전쟁의 잿더미에서 일어서서 이 세계 굴지의 나라가 되었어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께서 우리의 거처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만한 나라가 되었어요.
아버지, 맞아요.
마찬가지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시길 원하시는 분이시고 아들 예수님 보내주신 분이시고 우리의 사랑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세요. 그분 앞에 정직하게 반응할 때 내가 여호와께 돌이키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돌아오소서 고백하며 나갈 때 주님은 어떤 상황 어떤 처소에든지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거처가 되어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주시고 그래서는 것입니다. 그 일에 분연히 서서 이것이 옳은 길이다 외치는 사람, 그 사람이 어른입니다. 복음 안에서 진정한 어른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여러분 가정 안에서 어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나이가 어릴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어른이에요. 복음 안에서 그 사람이 어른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 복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나이가 들어가고 사람들은 할머니라고 하고 할아버지라고 하고 인사하고 그러지만은 우리 속에 어린아이 같은 모습들을 참 많이도 봅니다. 니네 없이 다 있는 연약함들을 피 묻은 십자가로 정결케 하시는 은총을 간구하며 주께 간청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호와께 돌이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속에 평강도 주시고 우리의 삶의 터에 아버지 우리의 거처도 되어 주시고 인생의 새로운 여정도 열어 주셔서 그 은혜 아래에서 우리의 가정 안에서 어른 되게 하옵소서. 어른스러워지게 하시고 어른 되게 하옵소서. 교회 안에서 어른스러워지게 하시고 어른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